첫 번째로 도착한 이번 신상은 그 토미 떡메모지들이에요. 여기 주변에 조금 더러운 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떡메 빨리 보도록 할게요. 너무 기대돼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 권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외출 준비하는 토미 떡메모지고요. 너무 귀엽다. 색감 잘 나왔어요. 요런 그라데이션 너무 이뻐요. 그 다음에 요거는 명품 토미. 그리, 그리고 요거는 토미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laughs> 떡메 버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팝콘 토미 가게, 팝콘 가게, 아, 팝콘 가게 토미 떡메모지. 그 다음에 요거는 지각이다 토미 떡메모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수업 듣는 토미 떡메모지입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떡메 박스 뜯어볼게요. 아마 대떡메일 거예요. 여기 박스에는 세 개가 있죠. 너무 귀엽다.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요거는 낮잠 시간 토미 떡메모지고요. 일단 대체적으로 다 봤을 때는 파본이 없는데 한 번 더 자세히 포장하면서 봐야 되고요. 요거는 대떡메예요. 그리고 요거는 화장하는 톰인데 줄 있는 버전이랑 없는 버전 두 가지로 냈어요. 요거는 개인 기호에 따라서 그 구매하시면 되고, 이게 발주 파일은 색감이 똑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뭐지? 요게 접수된 거 보니까는 이게 조금 더 짙었거든요. 근데 실제로도 요게 조금 더 짙게 나왔는데 어, 그렇게 차이는 안 나요. 둘 다 예쁜 색감이고요. 요거는 스토어팜에 올려놨으니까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대떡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크기인데 마음에 들어요. 그러고 이제 다음에 차차 도착하는 신상들도 같이 영상으로 남겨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뚠다입니다. 오늘 또 새로운 박스가 도착을 해서 영상을 켜봤는데요. 이번 속도가, 그러니까 이번에 발주한 게 제가 지금까지 애즈에서 발주했었던 모든 제품 통틀어서 제일 작업 속도도 느리고 배송도 느렸어요. 이게 어, 떡메모지보다 훨씬 더 빨리 발주를 한 건데 거의, 거의 일주일 넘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완전 오래 기다렸는데 받아가지고 기분 좋은데요. 이게 박스가 찌그러졌어요. 오른쪽이. 안에 상품이 문제가 없어야 될 텐데 좀 걱정스럽네요. 얼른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잘 도착을 했는지 한번 봅시다요.
일단 제가 명함을 다 썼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발주로 이번에 오백 장만 했는데 예전에는 비싼 재질이었잖아요. 되게 비싼 명함 재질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싼 재질로 했어요. <laughs> 이번에는 조금 그렇게 썩, 썩 좋은 재질은 아닙니다. 오백 장 남았는데 오백 장 다 쓰면 새, 새로운 디자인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번엔 조금 싸게 싼 걸로 발주를 했고, 그 다음에 요 토미 포카도 신상인데요. 어떤 도안이냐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앞에는 요런 토미, 뒤에는 요런 거, 요런 달러 토미예요. 이게 원래, 어, 부자 토미 그 인스에 있는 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요 아이예요. 요 아이인데 제가 포토카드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뒤에는 요렇게. 음, 지금에서야 얘기하는데 지금 부자 토미 시리즈 애들이 다 재고가 별로 없어요, 여러분. 재발주는 언제 할지 모른답니다. 인스랑 도무송이 정말 몇 세트 안 남았어요. 열 세트 이하로 남았고, 어, wrapping지도 별로 없어요, 지금. wrapping지는 한 다섯 세트? 그 정도 남은 것 같고 그렇습니다. 토미 유치원 wrapping지는 품절이에요, 다시. 그리고 이제는 봅시다. 얘네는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laughs> 요거는 체리, 체리 인스고요. 투명이에요, 투명. 요거 색감 진짜 예쁘거든요. 너무, 너무 예뻐요, 체리 색깔이. 이런 투명. 그 다음에 병원놀이도 이렇게 투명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미니 인스인데요. 요거는 무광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무광을 했고, 요 아이는 지금 투명 재질이에요. 얘도 미니 인스고 투명 재질입니다. 이렇게 미니 인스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제가 정말 기대했던 아이인데 한번 뜯어볼게요. 얘네는 뭐지? 얘는 그 뿌요고요. 얘는 재질이 리무버블 무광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재질이고 무광인데 뗐다 붙였다가 이제 쉬운 그런 리무버블 재질이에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재질 중에 하나이고, 그 다음에 이제 칼선 볼게요, 여러분. 그 뭐지? 메모, 메모 도무송이고요. 엄청 크죠? 저는 이런 메모 도무송 좋아하고 예니님 도안입니다. 칼선을 한번 볼게요. 요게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아마 그렇게 썩 이상하진 않지만 여기가 한 번 더 꺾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메모하기 정말 좋은 사이즈에 아주 큼직큼직합니다. 이렇게 메모 도무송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우리 뽀글이. 뽀글이가 이렇게 두 마리가 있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핑크색이랑 곰돌이. 곰이랑 이게 고양이일 거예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 얘네는 칼선이 잘 났어요.
이런 식으로 칼선 되게 잘 났죠? 이렇게 칼선 잘 났어요. 귀엽죠, 여러분? <laughs> 이렇게 나왔고, 얘가 지금 칼선이 되게 아쉬운데 일단 나머지는 잘 나왔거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또 신상 도착하면은 영상 켜보도록 할게요. 떡메가 도착을 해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는 그거예요. <laughs> 조판하는 건가 보다. 되게 귀여운 도안이 많아서 잠깐 구경 좀 해볼까요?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있고, 이거는 슈퍼주니어네요. 슈퍼주니어. 이렇게 여기가 비어가지고 <laughs> 종이 넣어줬나봐요. 보시면은 지금 배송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혹시나 파본이 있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이거는 그때 그 제가 이거 없, 없는 거 혼자 만졌던 거 발주했잖아요. 그거는 파본으로 팔고 요게 정상본입니다. 요게 스토어팜에서 판매될 토미 화장하는 토미 대떡메 모지예요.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어, 베이킹이었나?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요런 귀여운 떡메모지도 색깔별로 발주를 했고, 요거는 파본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백설 감나무 떡메모지인데요. 이제 가을이고 하니까 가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발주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 떡메모지는 이렇게 도착을 했고, 그 다음에 내일 도무송이랑 또 인스가 도착을 해요. 그거까지 오면은 이번 신상 발주는 끝이 납니다. 마지막 박스가 도착을 해가지고 영상을 켜게 되었고, 이번에는 아마 토미 당근 시리즈랑 그 다음에 또 뭐였지? 아, 앵꼬님 도안 도무송 추가 제작했던 거 아마 들어있을 거예요. 칼선이 지금 걱정이 돼가지고 빨리 뜯어볼게요. 일단 요거는 치코님 도안이고 제가 무광으로 뽑았어요. 요거는 무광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어, 요거는 초콜릿 시리즈고 요거는 베이커리 시리즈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렇게 예쁘고 깜찍한 고양이들이 있어요. 요거 왔고요. 아, 씨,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그거죠. 토미 당근 시리즈고 어, 이번엔 투명으로 뽑았고 재발주 때는 무광으로 뽑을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laughs> 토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무송 칼선들을 볼 건데요. 이 아이들은 그 병원놀이 시리즈인데 다른 애기들도 제작을 맡겼었는데 발주는 아직 안 했어요. 일단 네 마리 먼저 하고 다음번에 남은 아이들 할 거예요. 일단 앵꼬님 병원 시리즈 먼저 보여드릴게요. 칼선. 이렇게 잘 나왔고요. 약사 칼선도 잘 나왔어요. 그 다음에 밴드도 어머 세상에 칼선 잘 나왔다. <laughs> 그 다음에 요 주사기 주사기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그 다음에 토미들인데요. 얘네들은 제가 이번에는 육십육 사이즈로 뽑아봤습니다. 제가 육십육 사이즈 토미는 없는데 이렇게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끙차, 끙차 토미고 얘네는 아유 힘드네. 아유 힘드네. 그 다음에 얘는 토미 옆모습이죠. 너무 귀엽다. 그 다음에 요거는 당근차. 얘네들 칼선 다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마지막 당근 케이크 냠냠 토미까지 이런 식으로 도착을 했어요. 얘네들 다 스토어팜에 올려뒀고 제가 아직 포장은 안 했지만 재고를 풀어두겠습니다. 어쨌든 추석 연휴 끝나고 이십삼 일부터 발송이 가능하니까 제가 일단 재고는 풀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신상이 도착을 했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스토어팜에 뚠다문고를 검색하셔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발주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